은총 도적 아닌가요, 저분?
아유, 은총 하나입니다.
좀 있으면 유통 무기 되는.
바로 오른쪽 갑니다. 오른쪽.
오른쪽.
이미 475로 크로그랑 다 치유무기 구비해놨습니다. 개꿀.
오, 크로그 쌍수요?
뭐야?
사치로?
아니야.
야, 기절도 시키네.
크로그 하나랑 치유무기 하나랑.
아.
제가 해골 미간.
플러드 쓰시죠?
못 쓰고 죽네. 패스?
여기 잡아요, 그냥. 빨리 잡아.
오케이.
플러드 아까워.
머리 어디야?
아, 도정님, 후려치기 완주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?
에?
지금
네.
안녕하세요.
다들 친초를 기다리고 있던데?
아.
빨리 들어오세요.
노비따 말 타요, 말 타, 노비따, 노비따.
또 있다.
도비타.
이거 해골 어차피 그거잖아요. 인감.
아니, 이렇게 붙어가면 되는데. 근데 애들 맞죠?
누구야? 누가 애들을 내었나?
아, 저 도트 있음! 저 피나는 <laughs> 중이었는데? 잡아?
잡어, 잡어, 잡어.
야, 또 어글이 잡히네.
일부러 원킬 안 들어갔어요.
속거 찰지게 들고 넣고 있습니다.
전술 너무 세다.
저기도 잡아야 되는 거구나.
잠깐만요. 선생님.
아, 몰랑 속거.
아니, 치명상은 좀 풀어야죠.
저도 힐 지원이요.
응, 사슬띠. 그망띠.
언제 올라와 도대체? 안 올라오네?
제가 멀리 갈게요.
들어가시죠.
잠깐만요. 피 채우고, 피 채우고. 오케이.
힐 지원.
또리, 또,
3, 2, 1.
제가 별거 안 보고 때립니다 그냥.
4, 3, 2, 1.
매살리.
<laughs>
센 척 오졌고요. 저 깼어요.
네. 그 직업 배웠다. 임프 어멈.
바로 친추 보냅니다, 실장님.
아크기 임프 어멈이라는 별명이 있다고 하던데요.
갔나요?
다음 핫팩도 임프어미인 거 같던데. 임프어미 개장수.
근데 얘네가 원래 기절을 걸었어요?
네.
나 전탱으로 기절이 걸려본 기억이 없지? 먼저 때리면 기절 안 걸리나?
그치.
그런데
먼저 은신을 보면.
아, 돗거랑 스킬 메커니즘이 완전 똑같은.
그쵸, 그쵸, 그쵸. 제가 해골 볼게요.
처음에 팽 차고 그 다음에
해골은 방패병인데요?
네, 해골 그거 보로 본다고. 어, 개 아프고.
이제 혼자 할 수 있다고요.
아, 다음 거 할 거야.
때려버렸다.
어? 대우강화?
자강띠, 우광띠.
너무 좋고.
뭐 일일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. 뛰어내려! 이!
내고!
뛰어내려.
얘가 어디지? 아하.
거기 안 되는데, 공포.
일로 끌고 올 겁니다.
공포 못 숨어요, 여기는.
일로 끌고 올 거예요. 선생님들!
선생님들, 힐해야 되니까 빨리 뒤로 오세요.
아,
말을 들어! 선생님들! <laughs>
곤란띠.
일로 끌고 올 거라고요.
나보다 약한 탱크 바로
<laughs> 선빵 때려버리공.
어? 거울이 넘어갔는데? <laughs> 힐러님한테?
아, 뭐야, 뭐야. 무서워서 고엉 넣네.
처음에 진동.
진동. 어, 그럼 나 다시 볼 수 있네?
어디로 가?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
진동이래, 진동.
아, 깜짝이야.
진동이에요.
내정지용. 아!
아, 소실!
소실은 안 되는데요, 선생님?
아, 그냥 해본 말이에요.
<laughs> 낚일 뻔했네.
도비 있다. 졸라 빠름. 한 무리 더. 한 무리 더.
안돼.
안녕.
<laughs>
<laughs> 선생님.
아, 왜 잡죠 뭐.
아, 떨어지공. 글쎄 다 잡섰네.
생충기. 저희 선생님들 <laughs> 탱커 위에 있어요.
예?
어?
어?
이분들 막 예측해서 가시네.
어, 그쪽으로 가려고요?
네.
없는데?
그, 아,
도비도 없어요?
도비 안 돼, 여기. 응감.
왼쪽 구석으로 가면 되는데?
그랬나?
네.
오케이, 고고.
그쵸, 그쵸.
아이, 왜 탱커님 말씀을 안 듣고 다른 데로 갈라 해요?
점수가 봅니다.
나보다 약한 탱커의 말은 듣지 않는다.
점수가 제가 봐요.
<laughs>
언제는 뭐 말 잘 들었던 것처럼 <laughs> 얘기하네.
그건 인정.
와, 어깨 저거 뚫고 가네?
뭐야? 나도 저 믿었는데, 경고.
네, 그러니까요. 평고 뚫고 가네요.
무자비한 녀석이구만.
도비 탁 키고 고개 돌리고 왼쪽 구석으로 딱 붙으면 됩니다.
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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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고고고.
켰어, 켰어, 이미.
고개 돌려주셔야 돼요. 왼쪽으로 딱 붙고. 선생님들!
에?
<laughs> 아니, 뭐 이렇게 앞으로 딱 가 있어.
<laughs> 에? <laughs>
모르겠꽁.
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. 경화 초창기 때 한번 와보고.
맞아. 일로는 진짜 안 온 길이어서.
저 붙여주실 거죠? 안 해주심? 그냥 감.
치고
고고띠.
첫 번째 거 마비할게요.
매직까지 하는 탱커.
두 번째 거 실명이요.
얍.
너무 빨리 먹었나?
세 번째 거 볼 일 없겠지만 보면 추방.
네.
방벽 써요.
방벽.
AT필드 어디 갔어요? 매크로.
<laughs> AT필드 다들 놀래셔가지고 지워버렸어요. 안 놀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
AT필드 좋았는데.
아, 나도 좋은데 말이지.
오덕오덕하고.
아, 쿤님 가길래 같이 갈 뻔했네.
<laughs>
이거 그냥 막 펌프를 때리고 막.
나보다 약한 탱커의 말을 듣지 않는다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원래 안 들었잖아요.
여기 불 몰살각인데?
아, 선생님들 치명상 안 지워진다고 불은 맞지 말으라고. 아, 제발 선생님.
나보다 약한 탱커의 말을 듣지 않는다.
아니, 힐러라고요 저는. 선생님.
여기 속도 안 써요?
네.
힐러 말은 들어야지.
힐러만 들어야지 제발.
응?
사슬 걸어놨더니 왜 뛰어들어가세요, 선생님?
<laughs>
아니, 선생님.
저거 누가 꼈어? 누가 꼈어?
아니, 사슬 걸어놨더니 왜? 왜?
아, 왜 깨워 이걸?
나보다 약한 탱커의 말은 듣지 않는다.
애도 안 났는데. 애도 안 났는데 뭐야 이거.
엉망진창이요. 이게 뭐라 <laughs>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
저거 사슬은 들어가요, 근데.
해탈 켜놓고 갔는데.
아, 사슬은 강화가 들어가요. 전투 매지랑.
그럴 리가.
최사에서 하면 안 들어갈 텐데.
그럴 리가. <laughs>
이상하다.
<laughs>
빵도 먹어지던데.
최사에서 거신 것 같았는데.
아, 모르겠고 고고.
빵도 먹어지던데.
<laughs>
어휴, 모르겠다.
이상한.
오, 삼상 쌉 가능.
삼성 못하면
자, 남남하면 10단이다.
양주 접어야죠. <laughs>
양조 말고 딜러들이 문제 아닙니까? <laughs> 삼상은?
그 끈기 펫은 그거 안 되는 거죠. 블러드.
3,
끈기 펫이 뭐예요?
그거 끈기가 아마 그 야정 펫 그거.
네, 안 돼요. 그래서 안 나갑니다.
이게 그거잖아요. 영웅 공략이잖아요. 딜러들 알아서 산기하고.
탱커 말뚝 딜 말뚝. 그래 녹여라. 뭐야.
이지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